알이 되게 많아요. 이 카, 차로스는 어, 거인과 매머드의 관계인가? 팔머와 여기 상자가 숨어져 있네. 엘프제 대검도 있다. 차로스의 역할이 팔머한테 뭔지 모르겠어. 애완동물이라고 치긴 너무 강력하고 보조, 그냥 전투 보조수단으로 키우는 건가? 근데 아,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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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죽었어. 제기랄 독 때문에 죽었어. 아니, <laughs> 저기 있는 걸 못 봤어. 야, 덤벼 임마. 아, 얘네들은 무게다 독을 항상 발, 바르고 다니죠. 그래서 얘네 던전 가면 독이 되게 많아. 체력 피해 독이. 이게 전기면은 진짜 전기 화살이면은 거의 빗맞을 일이 없는데. 그래서 이게 그 기본 마법은 불꽃이 좋지만 이 날리는 거는 전기가 좋아. 거리가 이게 순간이거든. 가는 게. 빗맞을 일이 거의 없거든. 마치 총 쏘는 것처럼. 몽키디님 어서오세요. 어? 내 기억하기로 여기 위에 열쇠가 하나 있어야 되는데? 여기 열쇠가 하나 있거든요? 열쇠가 하나 있어서 그 열쇠를 텔레키네시스 염동력으로 가져와서 여기서 먹은 다음에 저기 문을, 이 문을 따는 걸로 기억하는데? 이게 다른일 텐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달인인데 어떻게 한 번에 찾았다? 운 좋은데? 잠깐 이쪽인가? 한 끗 차이가, 야, 이건 진짜 막 영 점 영일 밀리미터 차이야. 영 점 영일 밀리미터. 로칸에다 변화하고. 이상한데? 여기 열쇠가 어디 있을 텐데 이게 뭐 떨어졌나? 싸우다가 이게 튕겼나? 열쇠 어디, 어디 있을 텐데? 저 여러 열쇠, 열쇠가 있거든요 분명? 네가 가지고 있, 아, 얘 가지고 있진 않지. 어디로 튕겼지?
이게 분명히 어딘가 있어. 아마 어딘가 지금 박혀 있을 거야. 분명히 열쇠가 있었어 여기. 확실하게 기억하는데. 이 사이에 빠졌나? <laughs> 안 보이네요. 어... 이런 전등은 어떤 원리로 이, 이런 거 하나 떼가지고 뭐 기름이야 에너지본이 아직까지 되고 있다는 거 보면 신기해. 정말 잘 만들었어. 드워먼드 몇천 년이 지난 걸 텐데. 돌도 되게 반듯반듯하게 잘 쌌죠. 딱 보면 이게 윈드헬름하고 이게 비교가 돼. 돌 싸놓은 게. 그쵸? 어? 또 왠지 검이나 축구공 둘 중 하나 나올 것 같은데. 그럼 여기 빨간 점 있죠? 그럼 저기 있다는 거야. 저장 한번 하고요. 전문가. 오, 오늘 운이 좋은데? 한 번에 거의 다 찾네. 어우, thank you. 자, 와라. 누구냐? 어우, 카루스잖아. 야, 얘는 한탐에 용언 쓰면은 자랑 죽일 수 있을까? 욜 쓰고 끝날, 얘, 쟤 죽을 때쯤에 한 번 더. 당가당가 불가님 어서오세요. 한 번 더, 어, 용언이 차가지고 쓸 수 있겠지. 그때 동안 시간을 끌어야 돼. 임팩트로 최대한. 아, 제기를. 자, 자, 자. 독 맞으면 안 돼. 독 맞으면 안 돼. 욜! 오케이. 어, 죽었나? 죽었나? 로기아스님 반가워요. 죽었나? 아, 죽었나? 아이, 죽어라, 씨. 아이, 제기랄로. 야, 죽어, 임마. 어? 쟤도 도망가기도 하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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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너 도망가는 거 처음 본다? 쟤는 맨날 죽을 때까지 돌격, 앞으로 돌격, 침 뱉고 돌격, 이거, 이거밖에 안 하던데? 도망가기도 하네? <laughs> 아, 나 스스로 웃겼어. 허니 베이글님 어서오세요. 침 뱉고 돌격. <laughs> 아, 나만 웃긴가? 아, 뭐야, 이거. 이거 lockpick 내구도가 다 됐었구만. 이쪽쯤, 이쪽쯤인 것 같은데? 야, 이, 이, 왜 이렇게 안 찾아지냐, 또. 어? 여기다.
자, 조금만 위로. 조금만 더 위. 연습생이기 때문에 긴장 안 해도 돼. 원래 드워머 던전은 먹을 거 많기로 유명하거든요. 근데 아이템이 좋은 게 나오지 마법서적이 개뿔 하나도 안 나오네. 대부분 좋은 마법 붙은 아이템은 여기서 나오는데 드워머 던전에서. 어, 저기 있어요. 자, 한 방에 맞추자. 자, 마법사 같은데? 오케이. 또 마법사지. 그다, 마법사다. 근데 두 명이다. 자, 일 대일 상황으로 가자. 야, 이 영웅 소환은 정말 좋은 것 같아. 헤헤헤. 자, 소환하고. 거리 제한도 없죠. 저렇게 멀리, 이야, 용은 지대로 쏘는데? 자, 싸워라, 싸워라. 아, 빨리 용언 마스크 얻고 싶다. 용언 이십 퍼센트 그 빨리 재충전되는 마스크 있는데. 리제를 알렸다니 어서오세요. 자, 빵빵. 자, 때리고, 때리고, 나도 때리고. 이야! 야, 끊어, 너 최고. 잠깐만. 이쪽. 비님 어서오세요. 아, 이쪽? 아우, 또 레벨업 했어요. 어, 포션 대용 만땅, 만땅 쓰는. 음, 레벨업. 포션 대용. 이 물이, 물이잖아. 내가 너무 맑아가지고 물, 물인지도 몰랐다, 야. 야, 되게 밝은데 횃불은 필요 없겠다. 이 정도면 밝은 편이죠? 잘 보이죠? 오!
아, 문 열 때 항상 조심해야 되는데, 씨. 예, 드워머 던전에서 문 열 때 항상 조심해야 되는데. 아, 함정이 당했어. 에이씨, 함정, 함정이, 씨. 이, 이 개풀 같은 함정, 함정, 이, 씨, 불, 불, 불을 켜고 다녀야지. 이래서. 이거 보이죠? 이거 보이지? 야, 씨, 여기서 창들이 이렇게 삐집고 나오는데 이걸 어떻게 근데? 어, 앞에 적도 있네. 용원 좀 채우고 갈까? 자, 버티겠지 뭐. 한 마리밖에 없는데. 일 대일은 별로 무서워하지 않아도 돼. 야, 어디야 이거? 아, 여기다. 아, 얘잖아! 야, 안되겠다. 야, 쟤는 좀 위험하다. 얘는 안 날라가. 푸스로다 맞아서. 아유, 어린 카로스 헌터인데도 이렇게 세니 어른 카로스 헌터는 얼마나 센 거야? 야, 싸워. 야, 이 양손으로 쓰는 게 훨씬 에너지가 많이 나는 것 같은데? <laughs> 많이 쏘고? 아유, 씨, 하나, 하나는 빗나갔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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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겟팅이 나한테 하면 안 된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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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도망간다, 도망간다, 저거 도망간다. 저, 저 자식은 맨날 도망가. 아, 야, 지금 또 피했어, 씨. 아니, 야, 니 없어지면 어떡해. 내 유일한 희망인데. 오! 오, 야, 에너지 나는 거 봐라. 야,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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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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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얘 에너지 되게 빨리 차는데, 헌터? 아, 렙업 해야겠다. 매직 한번 더 찍고요. 어딨어? 얘 어디 갔어? 저기 있다. 아, 야, 피했어! 아, 야, 씨. 아, 이게 전기가 아니라, 아, 어, 또 피했나? 아, 안, 안 피했네. 너 쟤 또 도망가지? 야, 이 자식아. 야, 도망가지 마. 아, 나 저거 도망가는 것 때문에. 도망가지 마, 이 자식아.